Hello everyone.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장 10번째 퀴즈입니다. How many years did it take to build this temple? How many years did it take to build this temple? Answer number 1, 10 years. 10 years. Number 2, 36 years. 36 years. Number 3, 46 years. 46 years. Number 4, 50 years. 50 years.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퀴즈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w many years did it take to build this temple? 자, how many 플러스 복수명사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많은 복수명사. 근데 물질명사를 표현할 때는 how much 플러스 물질명사 이렇게 하는 거죠. much를 쓰게 된다는 거예요. 자, how many years 얼마나 많은 해들이 did it take? 자, take 다음에 원래는 여기에 있는 거를 how가 됐기 때문에 앞쪽으로 뺀 겁니다. 그래서 it takes 플러스 시간명사 to 동사 이런 문장은 시간명사가 걸리다. 동사하는 것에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해들이 did it take 걸렸나요? 근데 뭐 하는데? To build this temple. Build 하면 build, built, built 해서 짓다, 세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This temple, 이 성전을 세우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성전, 예수님이 같이 보면서 가리키는 성전은 바로 헤롯 성전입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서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 바칩니다. 그게 바로 제1차 성전, 솔로몬의 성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586년에 이스라엘이 유다가 망하면서 파괴가 되었죠. 그리고 다시 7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스룹바벨의 지도력 아래에서 다시 성전을 세웁니다. 그게 바로 제2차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고요. 그리고 또 파괴되었습니다. 그것을 헤롯 왕이 취임하고 난 뒤에 세 번째로 성전을 세웁니다. 그게 바로 제3차 성전, 예, 헤롯 성전이 되겠습니다. 바로 this temple은 바로 헤롯 성전을 가리키겠습니다. 자, 이 성전을 세우는데 얼마나 많은 해들이 걸렸나요? Answer number one, 10 years, 10년. Number two, 36 years, 36년. Number three, 46 years, 46년. Number four, 50 years, 50년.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까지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성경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요한복음 2장 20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They replied. 자, 대명사가 나면 뭐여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문장에서 Jews가 있었죠. 유대인들, Jews. 예, 그걸 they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reply. Reply 할 때 re 하게 되면 다시 또는 반대로, 원위치로 이런 뜻이고요. Ply 하게 되면 그 자체가 접다. 다시 말해서 상대방이 어떤 제안을 했는데 그것을 다시 반대로 접는 것. 그래서 어떤 요청이 왔을 때 다시 대답하다, 응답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 replied. 그들은 대답했어요. It has taken 46 years. It takes 시간명사, to 동사 하게 되면 시간명사가 걸리다, 동사하는 것은. 그런데 has taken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완료 시제로서 막 동사했다. 계속해서 동사해 왔다. 동사한 적 있다. 그 결과 동사해 버렸다. 이 넷 중에 하나로 해석하시면 되겠는데요. 뭐 막 다 걸렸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는 없죠. 이미 이제 다 성전은 완성이 된 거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뭐 걸려왔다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걸린 적 있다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그 결과 동사해 버렸다. 즉 46년, 6년이 걸렸다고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근데 뭐 하는데? To build this temple. 이 성전을 세우는데. 그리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리고라는 느낌보다 그런데 you are going to raise it. 자, raise가 무슨 뜻일까요? raise는 들어올리다, 높이다, 또 되살리다, 소생시키다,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It 하게 되면 대명사가 나오면 뭐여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명사 가운데서 단수 사물명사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This temple, 이 성전이죠. 너는 you are going to raise it. 예, 이 성전을 세울 것이라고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얼마 기간 동안 안에? In 3 days, 3일 안에 성전을 세울 것이라고? 말이 안 되는 거죠. 46년 동안 걸쳐서 세운 성전을 3일 만에 세운다는 것을 유대인들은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그들은 대답했다 두 단어. 46년이 걸렸다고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이 성전을 세우는데 네 단어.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세울 것이다 라고 일곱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3일 안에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